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2021년 8월 24일 어제 CNBC 기사에서 최고 월가 분석가들이 말하는 장기 투자하기 좋은 주식들이라는 기사를 읽어보고 여기서 오늘은 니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사 본문입니다. 어닝 시즌이 마무리되면서 투자자들은 2021년 하반기가 어떤 모습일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 그리고 이커머스로의 트렌드 변화, 여행산업의 운명을 결정한 휴가철에 대해서 이런 요소들이 금융의 미래를 알 수 없게 한 거죠. 투자자들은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최고 분석가들이 내놓은 등급을 고려하는데요. 팁랭크스가 이제 이러한 것을 알기 쉽게 제시를 해줍니다. 여기에 기술된 어떤 회사들은 분석가들의 추정치보다 훨씬 못 미치는 2분기 실적을 내기도 했고, 다른 회사들은 엄청나게 향상된 개발을 보고하기도 했죠. 이러한 항목들이 구매 등급으로 유지되었거나 새로 지정되었고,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은 회사의 장기간의 잠재력을 보고 구매 등급을 할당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월가의 최고 분석가들이 말하는 장기간 투자해도 좋은 5가지 주식을 알아보시죠. 그래서 월마트가 있고, 에어비앤비가 있고, 그 다음에 Advanced Micro Device AMD가 있고, 윅스.com이 있고, 그리고 니오가 있는데요. 오늘은 니오를 읽어보겠습니다. 제 채널에서 많이 다뤘던 회사죠. 자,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만약에 회사가 폭풍을 견딜 수 있다면 그 폭풍에서 하늘이 깨끗해진 다음에는 이 남은 견딘 회사가 더욱 강력해져 있겠죠. 니오는 세계적인 차량용 반도체 칩 부족을 완화해 왔으며, 반도체 칩 부족에 대한 공급 제약이 이제 풀리면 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즈호 증권의 비제이 라케쉬는 중국 전기차 메이커 니오의 발전 경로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니오에 대해서 구매 등급으로 지정하고 나서 라케시는 향후 12개월 목표가를 65에서 67로 긍정적으로 바라봤습니다. 전기차 회사들이 엇갈린 어닝 결과를 발표했지만 라케시는 더 장기적인 성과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니오는 3분기 납품 가이던스를 97%로 올렸고 생산량을 100%까지 올릴 수 있었습니다. 5성급 5스타 분석가가 니오에 대해서 말하기를 프리미엄 전기차 리더십, 중국에서의 전기차 보급 가속화, 하반기 유럽으로의 확대, 그리고 2022년에서 23년까지 대규모 시장 출시와 함께 성장에 적합한 위치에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으며, 니오는 9월에 노르웨이로 진출할 것을 예상하고 있고, 이는 글로벌 시장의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활동이 될 것이며, 더욱이 충전시설과 같은 인프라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니오의 대차 대조표가 매우 좋기 때문에 반도체 칩 부족이 완화되면 충분히 성장 가능하다고 봅니다. 탑 링크에서 라케시는 7,000명의 분석가 중에서 97위이며 그 성공률은 67%이고 평점당 24.9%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니오 차트입니다. 오늘 3.39% 상승했고, 기사에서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했지만 현재는 하락을 하고 있는 중이죠. 하지만 이 기사에서는 중국 대표 전기차라는 이유, 유럽으로 확장, 배터리 swap station, 중국 정부 지원이라는 이런 근거를 들어서 이 하락했을 때 매수를 하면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으므로 지금이 장기 투자를 위한 적절한 타이밍이다 라고 말을 한 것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중국 리스크도 같이 염두를 해서 위험 요소 역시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니오에 대한 희망적인 기사를 번역해 드리면서 오듬채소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